예, 안녕하십니까. 스가랴 11장 12절에서 17절입니다. ואומר אליהם, 내가 그들에게 말을 하였다. אם טוב בעיניכם, 너희들 눈에 בעיניכם, אם טוב, 좋다면, 선하다면, 예. הבו שכרי, שכרי는 שכר, 급여죠. 그래서 나의 급여를 너희들이 주어라. 예, הבו, יהב는 주다. 그래서 הבו, 너희들이 주어라. 돈 달라. <laughs> 그랬어요. 그런데 ואם לא 아니라면 הדלו, הדר, הדר은 관두라, 시스거든요. 그러니까 급여를 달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그러자 וישקלו, 그들이 שקל 했다. 무게를 재었다. את שכרי, 나의 שכרי를 월급을 얼마냐면 30 כסף, 30은이었다. 30은이었어요. 은 30개를 무게를 달아가지고 שקל해서 주었어요. 그러니까 ויאמר אדוני אלי, 주님께서 나에게 말씀을 하셨어요. השליכהו, 야, 그것을 던져라. שלח는 던지다. 그래서 주님께서 월급 받았는데 이게 집에 가서 써야 되잖아요. 근데 그거 던져버려라. אל 누구에게? היוצר, 요체르에게 던져라. 그래서 יצר는 이게 만들다라는 뜻이 있어요. 그런데 이걸 만드는 자인데, 이게 만드는 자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potter라고 했는데, 이 성전에 있는 요체르거든요. 그러니까 이래 은으로 그릇 만드는 사람이 있겠죠. 그래서 그게 에데르, 에데르, 하 예카르. 예카르는 값이고요. 예데르는 큰 값을, 에데르, glory, 좋은 영광의 큰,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그 값을 요체르에게 주어라. אשר, 그것은 יקרתי, 그들이 너에게 יקר했던, יקר가 아까 precious, costly, 비싼, 야케르 값을 치렀던, 예. 그래서 יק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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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יקר가 두 번 나왔네. 그렇죠? 앞에는 יקר고 יקר, 값을 치렀던 그 좋은 것을 מעליהם, 그들로부터 야카르 받았던 것을 주어라. 그래서 ואקחה, 내가 לקח 취하였다. 내가 잡았다. 30 הכסף, 예. 은 30을 그걸 갖다가 취하여서요. 그래가지고 ואשליך, 내가 던졌다. אותו, 그것을 그들에게, אותו는 그들에게도 되고 그것을도 되는데, 그쵸? בית אדוני, 주님의 성전에 그 כסף 은 30을 줬어요. 아, 그 은은 다 그 그릇이잖아요. 그쵸? 그릇 만드는데 그 쓰잖아요. 그쵸? 그것을 줬어요. אל היוצר, 요체르에게 줬어요. 야, 이거 써. <laughs> 은 30이 얼마나 큰 돈인데, 그쵸? 네, 14절. 그리고 내가 אגדע 했다. אגדע는 갖다 잘라버렸다. <laughs> 했던 מקלי, 나의 지팡이를 잘라버렸어요. השני, השני 두 번째 지팡이를 내가 부러뜨려 버렸어요. 아까 지팡이가 두 개였잖아요. 그쵸? 지팡이를 하여튼 두 번째 지팡이를, השני 두 번째 지팡이를 내가 부러뜨려 버리고요. את, 그게 뭐냐면 הבל, 그래서 החובלים, חובלים은 본드, 묶음, 연합, territory band, 지역 땅, 코드, 그 חובלים을 해서 להפר, הפר은 פרר, 부러뜨리려, 예. את האחווה, אחוה는요, אהבה, אהבה는 brotherhood, 형제 우정이죠. 형제의 사랑, 형제의 사랑을, 형제애를 부러뜨리려, פרר 하려고, בין 어디 사이에, יהודה ובין ישראל, 이스라엘과 유다의 사이에서 형제 아하바를 내가 부러뜨리려 그 연합을 내가 부러뜨려 버렸다. 예. קטע 했다. 예. 은 30은 성전에 드리고 그 다음에 그 짝대기는 잘라버렸어요. ויאמר אדוני אלי.
주님께서 나에게 말씀을 하셨어요. 다시 다음 קח לך 취하라 너에게 כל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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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רועה אווילי, אווילי는 어리석은 רועה, 목자의 כלי를 너가 잡아라 라고 했어요. 아까 이 כלי는요, כלי는 그냥 도구도 되고 뭐 그릇도 되고 그 다음에 무기도 되잖아요. 근데 이 목자의 כלי는, 목자는 지팡이 뭐 그런 거겠죠, 그렇죠? 근데 이 목자가 어리석었어요. 그 어리석은 그 목자의 כלי를, 뭐 그릇을, 뭐 도구를 너가 잡아라, 다시 잡아라 그랬어요. 그리고 כי הנה 참으로 보아라, אנוכי מקים 내가 세우리라, 세울 것이다. רועה רועה בארץ 땅에 רועה를 세울 것이다. 한 רועה는 shepherd예요, shepherd. 아까 어리석은 그 목자들 그 딱 그걸 하면서 그릇을 כלי를 딱 잡으면서, 자 이제 내가 רועה를 세울 것인데, הנשחתות 그가 כרת 잘라버릴 것이다. 여기서는 cut down, hide 숨기다, 자르다, לא 잘라버리질 것이고 לא יפקוד, לא יפקוד פקד 방문하지 않을 것이다. פקד는요 방문하다, 헤아리다, 숫자를 헤아리다, 벌하다 뭐 이런 건데요. 이게 돌보지 않을 것이다. הנער 젊은이들을 내가 돌보지 않는 그 목자가 될 것이며 또 לא יבקש 돌아보지 않는다. הנער를 이거 보면 לא יפקד הנער לא יבקש 할 것이고 돌보지 않고 찾지 않을, 구하지 않을 것이다. 그리고 והנשברת를 부러진 자를 שבר 이제 분사형이니까 שבר 되어진 자를 הנשבר 그래서 부러진 자를 לא ירפא 고쳐주지도 않을 것이다. 예, 양들이 뭐 다 상해도 고쳐주지도 않는단 말이죠. 그리고 הנשבה 이제 일어난 자를, הנשב는 נצב, נצב는요 일어나다거든요. 그래서 일어서게 된 자를 לא יחלכל 먹이지도 않는다.
양이 있는데 <laughs> 양을 좀 어디 좀 데려가서 맛있는 걸 먹여야 되잖아요. 양을 먹이지도 않아요. 부모가 자식을 굶겨서 죽인다 이런 그런 <laughs> 뉴스가 나오잖아요. 그렇죠? 로, 에칼, 레켈, 그리고 베우, 베샤르, 베사르를요. 그리고 베사르는 바사르, 살이죠. 고기죠. 하베리아, 그 살찐 고기를, 바리는 살찌다거든요. 살찐 고기를 요할, 그가 먹을 것이다. 이야, 이 목자가 목자로 세워놨더니 이제 그 목자는 아예 양고기를 먹는 그런 일을 하네요. 우 바르세헬, 그리고 발굽, 파레사가 발굽이네요. 발굽을 예파레크가 찢어 놓을 것이다. 야, 발굽을 좀 이렇게 손질을 잘해야지 그것이 다 찢어지면은 그 양이 다닐 수가 있나요? 그쵸? 야, 진짜 나쁜 양이, <laughs> 나쁜 목자가요, 세워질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하나님께서 목자를요, 좋은 목자를 세울 때가 있지만 정말 나쁜 목자를 세울 때가 있으시잖아요. 그쵸? 호이, 로이, 예, 다 있을 것이다. 호이, 로이, 로이는 그 목자죠. 하 엘릴, 하 엘릴, 가치 없는 목자에게 화가 있을 것이다. 예. 오제비, 오제비, 떠나는 자, 하촌, 양떼를 떠나는 그 가치 없는 목자에게 화가 있을 것이다. 헤레브, 헤레와 칼이 있으리라. 제로, 그의 팔에, 제로와는 팔이고요. 그래서 알제로, 그의 팔에 헤레브가 있을 것이다. 그리고 알, 애인, 눈에, 어떤 눈이냐면 예미노, 그의 오른 눈에, 그리고 제로, 그의 팔에 야보시, 완전히, 야베시는요, 야베시는, 마르다. <laughs> 예, 죄송합니다. 야베시, 야베시니까 야베시, 야베시 할 것이다. 근데 티바시, 티바시는 그것이 마르다고요. 야보시는 이제 부정사 결자형이죠. 그래서 말라서 말라버릴 것이다. 왜, 그렇죠. 팔이 제로가 말라서 말라버리고요. 야베시, 야베시 할 것이고요.
עין은요, 그 오른 눈이요, ימין 오른 눈이요, כהו, כהך, כהך 될 것이다. כהך는 이제 눈이 침침하게 되다. 앞이 안 보인다는 뜻이겠죠. 그래서 이것이 이제 앞에도 절대형, 뒤에는 동사형. 그래서 완전히 כחוך תכהך 될 것이다 그랬어요. 예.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시네요. 그렇죠? 그 가치 없는 목자들에게 너희들 팔이 마르고 너희 눈이 이제 멀어버릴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시네요. 오늘은 운동하면서 녹음하는 터라 그래서 <laughs> 지금 숨을 헐떡이면서 지금 걸어가면서 읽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